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음. 트빌리시 근처의 근교 도시 탐방을 하고 좀 특별한 도시를 가볼 생각입니다. 왠지 이런 데 같은데? 물어봐야 되나? 조지아어는 키릴 문자보다 더 어려워. 그리스어랑 섞은 것 같아. 가마르조바? 아, to 고리? 고리? No. 조지아 사람들 착하다며. 다 무관심한데? 겁나 어렵네. 사람들이 안 도와줘. 친절하지 않아. 그냥 되게 피곤에 쩔어있는 한국인 느낌이야. 아, 저 위에 써있구나. 고리. 고리. 아, 이거. 마슈르카네. 마슈르카를 많이 탄다고 하더라. 중형 관광버스의 느낌인데 더워 더워. 그래도 가격은 저렴합니다. 오라리밖에 안 해요. 한 시간 좀 더 걸릴 텐데 오라리야 오라리. 여기는 조지아의 고리라는 도시고, 조지아 하면 보통 산, 예쁜 자연 이런 게 메인인데 그거랑은 좀 동떨어진 그런 도시지만 특별한 분을 모실 생각이라 여기를 왔고, 재밌는 사실 하나, 스탈린은 러시아 사람이 아닙니다. 스타... 러시아의 공산주의 시절 엄청난 독재를 펼쳤던 스탈린은 조지아 출신이에요. 조지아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이 아닐까 싶은데, 히틀러는 오스트리아 사람이고 스탈린은 조지아 사람이고, 이게 외국인이라 더 그런 게 있지 않았을까? 뭔가 동경하는 거야. 독일 문화를 동경하거나 러시아 문화를 동경하는데 자기 딴에 이게 무너져가는 걸 볼 수 없던 거죠. 그래서 막 민족주의, 국뽕을 막 채워서 독재를 한 게 아닌가. 스스로도 국뽕에 취해서 그런 생각도 드는데, 여기가 스탈린의 출생지로 알려진 곳이고 거기 박물관이 있다고 해서 스탈린 아저씨가 어떤 동네에서 태어났나 궁금해서 한번 와봤어요. 그래서 엄숙해. 엄숙하고 음울해. 우리가 흔히 그 소련 시절에 공산주의 하면 막 사람들 도청하고 감시하고 케이지비 있고 막 사람들 감옥 잡아놓고 그냥 죽이고 그런 게 대부분 스탈린 시대에 일어난 일이라 독재자 미치광이의 자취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있네요. 이오시프 스탈린. 코수염도 유행이야. 독재자 특이야, 독재자 특. 그래서 홍진경 씨가 라이트 형제 보고 히틀러라고 했잖아. 이 사진이 되게 유명하죠. 이게 실제로는 이렇게 가까이 안 앉았는데 합성으로 둘 거리 좁혔다는 얘기가 있어요. 레닌의 후계자로 그 만들기 위해, 프로파간다를 위해. 가짜뉴스죠, 가짜뉴스. 엠에스지 뉴스. 박물관은 뭐 설명이나 이런 것도 부실하고 영어도 잘 안 돼 있고 잘 해놓진 않았어, 솔직히. 그냥 스탈린이 여기서 태어났고 박물관이 있으니까 한번 와볼 만하다 정도? 이거 말고는 특별히 할 건 없는 도시입니다. 시간이 촉박하시면 굳이 안 오셔도 돼요. 사실 사람들의 감정이 어떤지가 궁금해요. 조지아 사람들의. 좀 옛날 분들은 그 강력한 소련, 강력한 제국 이걸 그리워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세요. 보통 젊은 분들은 치를 떠는 것 같고 나이분, 나이 드신 분들은 좀 반반. 조지아도 트빌리시에서 좀만 나오니까 되게 한적하구나. 막 포도나무가 있고 이걸로 다 와인을 만드는 거네. 고리에 오면 고리 돈가스 먹어야 된다고 해서. 아, 이거 진짜 예, 옛날 그런 감성인데? 좋아. 그냥 고리가스랑 mashed potato 시켰습니다. 웃긴 게 와인이 한 병도 아니고 일 리터를 팔아, 일 리터를. 근데 오랄이 이천오백 원이야. <laughs> 그래서 잔, 잔으로 줄 수 없나 보였어. 토마토 소스. 제가 좋아하는 투박한 빵이네. 이게 조금이야? 맛있어. 허브 민트 고수의 맛이 나. 커틀렛에도 고수 있는 거 아니야? 설마 아니겠지?
냄새가 아주 아주 좋아요. 고소한 냄새. 간장게장이야. 짜, 짜, 짜. 왜 구황작물을, 탄수화물을 왜 탄수화물이랑 먹는 상황을 만드는 거야? 진짜 고수 들었나? 역시나 짜긴 한데 엄청 부드럽고 잡내도 없고 가격도 착하고 이 고기만 하면 사천오백 원입니다. 진짜 옛날 식당 느낌 난다. 고기가 너무 짜서 감자랑 먹으면 덜 짜. 오랜만에 예상 가지만 맛있는 맛. 어, 소스에 찍어볼게요. 토마토 소스에 찍어서 그냥 먹으면 짠 거를 소스 찍어 먹으면 토마토랑 풍미가 살아나서 맛있어요. 허브까지 해서 되게 다채로워지는 맛이야. 원탁의 기상가. 야, 하나씩 뭐가 없어. 손가락이 없고 팔이랑 손모가지가 없고 팔이 없고 손은 있네. 지금 팔이랑 머리가 없고 지금 얼굴이 없고 팔이 없고 스탈린한테 고통받은 원탁의 기사들인가? 버스 정류장인데 역을 못 읽어. 난 놓고 기역자도 몰라. 글씨를 못 읽어. 사람을 믿어봐야죠. 가마르조바. 어, 우프리스케? 다른 아저씨한테 폭탄 돌리셨어. 아, 우프리스티케. 아, 마들로바, 마들로바. 망할, 내가 처음이야? 아, 이거 느낌이 다 잘 출발할 것 같은데 내가 첫 바다로 와버렸네. 그냥 돌아가기는 좀 아쉽고 섭섭해서 근처에 우프리스치케라고 동굴 마을이 있다고 해서 지금 거의 오긴 한데.
Hello.
가마르조바.
გამარჯობა.
You jump?
Yes.
Jump?
Yes.
ვიდეო, ვიდეო, გადავღე, გადა.
No, no, no.
Yes.
თავით თან დაბლა.
Jump?
Yes, of course.
Head, head. არა, შეჩემა.
Every day.
Every day?
Yes.
მოდი. აა, no, no, შეჩემა.
이게 엄청 높은데?
Amazing. მიდი რატი თავი.
<laughs> Jump?
Yes.
No, no, no. 죽는 거 아니야?
არეს ფუჩურს.
약간 미친 거 같아.
이거 진짜 엄청 높아. 아, 얘네 왜 이렇게 강해? 어, 얘네 엄청 강하네. მადლობა. Thank you.
Goodbye, goodbye.
Goodbye.
აა, იქან გადახტი.
아니, 이거 그냥 점프할 수 있는 높이가 아니야. 아, 이래서 애들이 강하구나. 생존 수영, 생존 점프, 생존 다이빙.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진짜 엄청 높아. 제정신이 아닌데. 조지아도 저기 말을 방목해서 키우네. 생각보다 엄청 산이네. 우리 산속 동굴을 이러고 살았대. 자연스럽게 생길 수 없는 형태네. 근데 왜 여기 이러고 살았지? 저기 땅 좋은데 많은데. 이것도 옛날 그 튀르키예 카파도키아처럼 숨어서 산 건가? 기독교 박해 때문에. 조지아가 일부는 옛날에 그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영토였을 거라 박해를 피해서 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또 앞에 강도 있고 풍경은 좋아. 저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돌아가죠? 버스도 <laughs> 끊겼는데 진짜 히치하이킹 해야겠네. 여름엔 해가 그래도 기니까 한 시간 정도 있습니다, 여유가. 차가 많이 다닐진 모르겠지만 돌아가는 사람이 있겠지, 유적지에서. 뭐 그냥 태워다 주셨어. 조금. 기차 타고 가면 된다는데요? 트빌리시 가라는데? 되게 쉽게 말하네. 사람들 있으니까 맞겠지 뭐. 결국 설국열차를 또 타는구나.
완전 추억으로 가는 무궁화네. 잘 도착 후 기차 나름 낭만도 있고 좋네요. 그리고 일 라리밖에 안 해요. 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 엄청 싸. 기차 강추.